상자, 상자 같은 거 안 보임? 상자?
뭘 상자?
상자 만드는 거 있지 않나, 어디? 겨울이다.
어, 이거 모자 써?
어, 써?
너는 어떻게 알아?
분위기가 하얘졌잖아.
어?
응.
이거 안 써도 돼?
써야 될걸, 지금? 나 쓰고 있는데? 이거 봐라. <laughs>
잠깐만.
겨, 보온돌과 함께 해야 돼, 무조건.
거기 어디 있어?
거미 여기. 네가 뒤로 돌아가. 걔네 집 근처에, 집 근처에 실크 많이 떨어져 있거든, 사실 이미.
아,
그것만 주워와도 이득이거든. 저기 보여?
거기에
떨어져 있잖아. 튀어나와, 튀어나와. 금방 나와. 너, 여기, 너 이쪽에. 오가 너 한 이제,
아니, 이제 안 나온다.
촉수 나올걸?
그럼.
오가 너 한, 어, 나오잖아. 어우, 야, 조심해. 체력 돼? 어어어.
아,
야, 너 근처에 있으면 어떡해? 내가 유인해야 되는데. 너랑 나랑 같이 있으면 어떡해. <laughs>
나 때문에
오가 됐어. 끌었어. 끌었어, 끌었어. 어, 오가 도, 돌아가. 조심해. 돌아가고 있어. 돌아가. 도, 도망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어때, 어때? 어? 네가 끌고 있네? 어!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어, 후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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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악! 아! 어? 어, 그래, 그래? 어, 힘내라, 힘내라. 힘내라. 잘한다, 잘한다. 이 팀, 이 팀에 나 저거 주우러 가야겠다. 어, 죽어. 아니, 왜 때려, 왜 때려. 죽기만 해, 죽기만. 도망가, 도망가.
됐다, 됐다. 이득이다, 이득이다. 어, 하운드랑 싸우게 하자. 싸운다, 싸운다. 우와, 우와, 왜 근처에 있어? 어, 하운드가 졌어. 어, 이럴 수가. 하운드 고기를 거미가 먹었어. 대박.
야,
뭐야, 근데 이득이다, 이득이다. 거미, 거미줄 세 개 얻었어. 너 죽은 거 있어?
나 하나.
어? 괜찮아, 괜찮아. 네 개, 네 개 주워온 거면 이득이다. 야, 이거 이렇게 애들 싸우게 해도 되겠네.
그래, 나 하나 줄게.
어, 줘, 줘. 우리 지금 다섯 개 있어, 거미줄. 많이 얻었다, 이번에.
좋아.
아니야, 일단 이제 밤 될 것 같아. 돌아가자.
이렇게 빨리?
이건 밤 되게 빨리 됐잖아. 오, 조심해.
여기 있는 애들을, 아, 폭탄으로.
어, 어, 어.